것인가? 동서양을 막론하고 예나 지금이나 고전의 말씀 속에서도 종교의 가르침과 영성의 핵심에서도 인문학의 거대한 담론 속에서도 인간이라면 누구나 평생 스스로에게 던져야 할 가장 깊은 물음일 것입니다. 여기까지는 대체적으로 다 동의가 되십니까? 이 질문에 동의 안 되시는 분도 있을 수 있어요. 예. 나는 동의가 됩니다. 이 세상에 참 많은 생명체가 살고 있지만 내가 누구인가를 묻는 사람은, 존재는 난 사람밖에 없다고 생각해요. 몰라, 내가 개가 돼보지 않아서 개가 정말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내가 볼 때 개가 개란 무엇인가, 나는 어떻게 살아야 할 것인가, 이런 걸로 고민하는 것 같지 않던데 그냥 주어진 대로 살아, 생긴 대로 살아. 네. 근데 사람만 내가 누구지? 내가 여기 왜 있지? 어떻게 살아야 제대로 사는 거지? 이런 질문을 할 수가 있지요. 사람만. 그렇다면 이 말을 다르게 바꾸면 이 질문을 자기한테 하지 않는 사람은 사람이 아니다. 그렇게 말할 수 있지 않을까요? 아마 여기 계신 분들 다 그런 질문을 하고 계시고 나름대로 대답을 얻으신 분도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게 사람이에요. 제 경험을 보면 그 대답이 고차 고정되어 있지 않더라고요. 젊었을 때는 이렇게 대답하고 조금 나이가 드니까 다르게 대답하고 나의 모습이 자꾸만 달라지는 거예요. 그래도 괜찮아요. 끊임없이 나는 여기 왜 있는가? 내가 지금 무엇을 하고 있는가? 왜 사는가? 라고 하는 질문을 자기한테 끊임없이 물어보는 것. 이게 사람이다. 선생님께서는 예수님의 발자취를 따라 걸으시며 성인들의 말씀을 접하시고 몸으로 실천하는 삶을 살아오셨습니다.
누구신지 모르지만 그렇게 내가 살아왔다고 확실하게 얘기하는 게 참 그래요. 살아온 것 같습니다. 이래 말이 되죠. 내 눈에는 그렇게 보입니다. 그렇죠? 살아오셨습니다. 나 자신도 그렇게 얘기 못하는 거예요. 그저 그렇게 살려고 애써왔습니다. 이 정도밖에는. 그렇죠? 네, 그런 질문으로 생각합시다. 당신은 예수님을 스승으로 모시고 성인들의 말씀을 읽고 몸으로 실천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시면 저도 오케이. 그렇게 보시면 아마 그렇게 보일 겁니다. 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예, 이건 저 자신도 이거는 저 양심상 이거는, 어, 이거는 음, 아니라고 말할 수가 없습니다. 예수님을 나의 스승으로 모시고 그분한테 배우고 그분이 가르쳐 주신 대로 살아보려고 딴에는 노력했다고 하는 거, 이건 사실이죠. 저는 그렇게 고백을 합니다. 선생님, 이제 어쩌습니다. 긴 신앙의 세월을 걸어오시며 삶으로 보여주신 깨달음으로 나는 누구인가, 왜 사는가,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 이 질문을 선생님 앞에 드립니다. 다시 말해 이 질문에 대한 나의 대답을 듣고 싶다는 얘기겠죠. 알아서 뭐 하라고. <laughs> 여러분, 이런 종류의 질문은요, 객관화해서 말할 수가 없는 겁니다. 각자 각자 자기가 자기한테 묻고 저분한테 대답을 들어야 하는 거예요. 다른 사람이 난 이렇다, 물론 얘기할 수 있죠. 그러나 그것이 나하고는 관계없는 겁니다. 나는 있어요. 아까도 얘기했지만 조금씩 달라져요. 달라지긴 달라지지만 내 나름대로 항상 나는 누구다, 그러므로 이렇게 해야 한다 라고 하는 사람의 기본적인 생각을 놓치지 않고 살았다고 하는 것까지만 말씀드릴 수 있겠어요. 지금 이 질문에 대한 대답은 제가 하지 않겠습니다. 혹시 정말 궁금하시면 저한테 개인적으로 오세요. 그러면 내 개인적으로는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이렇게 얘기하고 보니까 엄청난 무슨 비밀 같지요? 들어보면 에이 그거 이래 다 그러실 거예요. 그러나 나한테는 아주 소중하죠. 항상 그걸 생각합니다. 내가 정말 내가 생각한 나로서 살고 있는가? 남들이 나에 대해서 뭐라고 뭐라고 얘기하는 거, 그건 정말 중요하지 않아요. 거기엔 귀 기울일 이유가 없어요. 거기에 솔깃할 필요 없어요. 다른 사람들은 나를 어떻게 보든 그건 지가 보고 싶은 대로 보는 거예요. 거기에 내가 와서 왔다 갔다 할 이유가 없어요. 나는 질문은 사실 난 누군가, 이게 나한테 묻는 거지만 대답은 내가 못하지요. 저분이 하십니다. 그때그때마다 너는 뭐야? 너는 뭐야? 라고 얘기하시면 그거에 맞춰서 살아가는 거예요. 그러면 됩니다. 여기 계신 분들 각자 각자 하나님은 독대하시길 바랍니다. 독대. 아시겠죠?
네.
뭐라니?
너무 궁금하다. 아, 너무 <clears throat> 너무 궁금하답니다.
너무?
궁금하답니다.
나, 그러면 난, 자네가 나한테 궁금하면 내가 이따 얘기해 줄게.
선생님, 저도 궁금합니다.
어? 다들 궁금해요? 그래. 그러면 궁금하시다니까 큰 뭐, 그건 비밀도 아니고 그러니까 얘기는 할게. 아, 들어놓으면 실망할 거다, 아마. 아이고, 뭐 엄청난 건 줄 알았더니 별거 아니네. 그럴지도 몰라. 그러거나 말거나 궁금하다니까. 뭐 이게 큰 비밀이라고 이걸 그럴 건 없어. 여러분, 예수님께서 하, 뭐라 서른 살쯤 됐을 때 세상 밖으로 나오셨어. 그전엔 그냥 집에서 목주 노릇하고 어, 그렇고 사셨겠지? 그러다가 서른쯤 됐을 때 세상 밖으로 나오셨다고. 그리고 사람들에게 말씀을 하기 시작한 거야. 그 뒤로 돌아가실 때까지 예수님은 비밀스럽게 하신 일이 없어. 다 보는 앞에서 했어.
아주 은밀하게 하나님과 독대해야 될 만한 그런, 그런 곳에서는 대중들이 다 보는 앞에서 하지 않고 몇 사람만 데리고 다녔어. 그걸 측근이라고 그래. 그걸 요한, 베드로, 야고보. 이 세 사람은 예수님이 아주 위급한 상황에 있을 때, 아니면 높은 산에 올라가서 변화될 때, 그럴 때 세 사람을 데리고 가셔. <clears throat> 그래서 빌라도가 네가 무슨 일을 했고 뭘 가르쳤느냐 하고 물을 때 예수님이 대답하신다. 나는 은밀하게 말한 것이 없다. 내 말을 들은 사람들에게 물어봐라. 이게 그분의 대답이에요. 영어, 한문 성경으로 보면 늑자예요. 아무사언, 아무사언이라. 나자에 없을 무자, 사는 사사로울 사자, 어느 말씀 어자. 나는 비밀로 몇 사람을 속아서 그래서 속속하게 말한 적이 없다. 나는 항상 사람들에게 다 열어놓고 나 자신의 삶을 감추지 않았다. 네, 거의 아주 당당하신 모습이죠. 그때 저도 뭐 그렇게 감출 건 없어요. 그러나 궁금하시니까 대답할게요. 지금 나는 뭐냐? 오랜 세월, 나는 오랜 세월, 나는 선생님의 제자라고 생각했어요. 나는 선생님을 모신 제자다. 어느 입장에서든지 선생님을 생각하고 내가 하는 행동이 선생님의 가르침에 부합되는지 아니면 선생님을 어긋나는 건지, 선생님 말씀과 이게 맞는지 안 맞는지 그런 걸 내가 늘 계산하고 살아왔죠. 오랜 세월. 지금은 조금 아니에요. <coughs> 제자는 선생님을 앞서고 뒤따라가는 사람이 제자입니다. 그렇죠? 선생님은 저기 계시고 나는 여기 있어요. 그래서 따라가는 겁니다. 나는 그렇게 내가 그렇다고 생각했어요. 요즘 와서는 선생님과 저 사이에 거리가 없어졌어요.
거리가 없어진 것 같아요. 무슨 말인가? 선생님이 이 안에 계셔. 내가 따라가는 게 아니라 선생님이 내 발로 걸어가신다. 나는 선생님의 몸뚱아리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아마 어쩌면 사도 바울이 내가 사는 게 아니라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사신다 하고 말씀하신 것과 좀 차원이 비슷하지 않나 싶은 생각이 드네요. 저기 앞에 가시고 뒤따라가고 그런 관계가 아니라 함께 가시는 거죠. 함께. 내가 주님과 동행하는 게 아니라 그분이 나와 동행하시는 겁니다. 달라요. 내가 그분과 동행하는 거 아니에요. 그분이 나와 동행하시는 겁니다. 되죠? 마지막. <clears throat>